네, 안녕하세요. 태환자동화산업 최용석이라고 합니다.
네, 차장님, 제가 프로스터는 사실 뭐 다들 익히 알고 계시지만 이 모델에 대해서 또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저희는 국내에서는 가장 오래된 어, 로스터기 전문 제조업체고요. 사실은 이제 예전에 이제 그 식품기계 중에서 깨볶는 기계를 먼저 시작을 한 회사입니다. 저희가 천구백구십일 년에 깨볶는 기계를 먼저 제작해서 시작을 했고요.
어, 네네.
이제 이천 년도에 이제 일본에 이제 그 갔다 오셨던 커피 유학 일 세대 분들, 특히 이제 이정기 교수님이라든지 허영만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들 통해서 국내에서는 최초로 후지로얄 모델하고 이제 프로바 모델을, 모델을 이제 모티브로 해서 이제 태환자동화산업 그 로스터기 그 프로스타를 브랜드를 론칭을 하고요.
네네네. 네네.
어, 지금 보시는 모델을 이제 처음으로 개발해서 국내에 제조한 업체입니다.
어, 그러면 요거는 모델이 일 점 오 킬로그램인가요?
네, 일 점 오 킬로그램 모델이고요. 모델명은 티에이치씨알 공일이라고 하는데 사실 예전에 처음 만들었던 그 모델에서 그대로 발전되어 온 모델입니다.
어,
어, 로스터기로서의 특징은 반열풍 방식 기계로, 기계로 맨 처음에는 이제 후지로얄 같은 경우에는 직화식으로 처음에 되어, 되어 있었는데요.
네네. 네네.
그 부분이 이제 너무 전도열만 이제 가능한 그 세게 전달되다 보니까 저희만의 기술을 융-, 융합해 가지고 이제 반열풍, 실제로 이제 그 전도열하고 대열하고 그 어느 정도 비율로 그 잘 섞어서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기계입니다.
어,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태환 로스터기의 가장 큰 장점 하나가 뭐가 있을까요?
저희 제일 큰 장점은 아무래도 대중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국내에는 거의 사천 대에서 오천 대 이상, 총 합치면은 일만 대 이상이 이제 보급이 되어 있는 기계라서 이제 어떤 교육기관에서도 저희 그 로스터를 처음으로 한 번씩은 다 접해보신 기계고, 그리고 대중적으로 이제 그 로스팅 하시는 방법도 가장 이제 그 뭐라 그러지?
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 또 조작하시는 부분도 열풍부터 이제 대류열, 전도열, 복사열까지 모두 다 조작할 수 있게 돼 있, 돼 있기 때문에 가장 이제 여러 가지 맛을 낼 수 있는 스펙트럼이 넓은 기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설명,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부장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나이스 코리아 김영민 부장입니다. 저희는 오즈터크 로스터기 어, 아시아 에이전시이자 국내 이제 한국 공식 수입원입니다.
아, 그러면 오즈터크에 대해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오즈터크사 로스터기는 어, 역사가 터키에서도 제일 오래되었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모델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기본 이제 장점, 최대 이제 가지고 있던 장점들이 다 농축된 이제 로스터기입니다. 어, 이제 최대 장점이자 이제 어, 말 그대로 오즈터크 로스터기의 특성 중에 하나가 드럼, 드럼의 구성 여건이었는데요. 주문과 주철, 이중 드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열을 잘 머금고 열풍에 가까운 단열풍 방식을 이제 채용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화력 관련해서 엠피 버너를 사용함으로써 그 이제 마이너스 부분을 상쇄를 시켰고요. 지금 보시는 모델 같은 경우는 수동과 수동 작업을 해서 메모리화 시키게 되면은 여기서 오토매틱으로 자동으로 돌릴 수 있는 하이브리드 오즈터크 오 킬로그램 피엘씨 모델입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이 아주 간단하고 프로파일 잡으시기도 아주 간단합니다.
아, 그러면은 생두 투입만 수동으로 하고 배출 쿨러까지 다 자동인 거죠?
네. 예. 네, 자동입니다.
어, 혹시
자동으로 할 수가 있고 수동으로도 바로 돌릴 수도 있습니다.
아, 수동으로도 가능하고 자동으로도 가능하고요.
자동, 예, 네.
혹시 마지막으로 오즈터크 로스터기의 장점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오즈터크의 최대 장점은요, 일관성 있는 로스팅이 가능한
네. 아,
포인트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손쉽게.
아,
그리고 모든 이제 기교를 부리실 수 있는 대로 부려보시고 사용을 해보시고, 아, 이 로스터가 가진 최대 장점이 이거였구나 하는 거를 사용하시면서 직접 느끼시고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 국내에 진짜 많거든요.
네.
그분들이 많이 선호를 해주시고, 요거 모델같이 이천이십이 년 어, 로스터기 오 킬로그램 피엘씨 모델 같은 경우는 자, 국내에 지금 몇 분 안 계시거든요. 사용, 저기. 근데 기존에 나왔던 수동 로스터기 사용 유저분들이, 그룹들이 아주 어, 여기에 대해서 오즈터크 로스터기에 대해서 만족을 해가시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아, 그러면 지금 현재 수동으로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 자동으로도 많이 넘어오시겠네요.
음, 이제 유저분들의 니즈에 맞춰서 나온 모델이 피엘씨 모델이에요.
네네.
어, 요, 요구 조건이 자꾸 이제 자동을 원하니까, 예, 그래서 수동을 쓰는데 너무 좋은데 이걸 또 자동으로 바-, 해주면 안 되겠냐, 그래서 오즈터크에 부탁을 해서 이제 국내에 도입이 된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laughs> 아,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멕스테크의 대표 송영아입니다.
아, 저희가 이멕스 로스터기를 알고는 있는데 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저희는 디지털 커피 로스터기고요. 예, 전기 직화 방식의 예, 로스터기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직화라는 쉽게 표현을 한 거고요. 이제 예, 복사열을 사용하는 예, 로스터기고요.
네네.
저희 로스터기의 제일 최대 장점은 연기 제어 장치가 안에 내장되어 있어서 별도로 연통이나 배관 설치 안 하시고 그냥 전원만 껐고 바로 사용 가능하신 분 있어요.
아, 어, 그럼 열원은 혹시 전기인가요?
전기고요.
네.
할로겐 히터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혹시 요 모델은 모델명이 어떻게 돼요?
네. 요거는 일 점 오 킬로그램 모델이고요.
네네.
모델명은 스마트 천오백이고요.
아,
뭐, 용량은 일 점 오 킬로그램.
네네.
다, 어, 일 점 오 킬로그램면 저희는 일 점 오 킬로그램까지 생두 다 투입 용량이 일 점 오 킬로그램이고요.
그러면 나왔을 때 보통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이오 정도 나오겠네요.
예, 일 점 삼 정도, 예, 그 정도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점 삼 정도. 아, 네네네.
네.
자세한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는 일단은 연기 제어 장치가 다 내장되어 있는 일체형이어서요. 그냥 이백이십 콘센트만 꽂고 사용 가능하세요.
아,
그래서 가정에서도 설치가 가능할 정도로 그냥 가정에서도 로스팅기 놓고 볶으시거든요.
네네네.
예, 그래서, 어, 설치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예, 이동성도 좋고요. 이렇게 자동 로스팅과 수동 로스팅 기능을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내가 그냥 수동으로 로스팅 하고 싶다 하면은 그냥 이 버-, 이 화면 안에서 조절을 그냥 직접 하시는 거고요.
음, 네네.
자동 로스팅 같은 경우는 저희가 프로그램 세팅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아,
예, 프로파일을 만드셔서 거기를 그 결과물이 만족이 될 때 저장을 하시면 원하시는 숫자만큼, 그러니까 원, 무한대로 저장이 되고요. 저장을 하고 나면은 로스팅 시간과 그래프 같은 것들이 다 남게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그 기록들을 다 보시면서 로스팅 하실 수가 있으시고,
그럼 그게 유저분들이랑도 공유가 되나요?
저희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아티산으로 연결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음, 네네네.
네, 공유하실 수 있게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 모델에 대한 장점을 말씀해 주셨고, 혹시 이멕스의 전체적인 장점 뭐 하나 있을까요?
네. 어, 저희는 일단은 맛에 굉장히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로스터기들은 누군가가 맛있게 볶아야 되지만, 어, 여기는 이제 기계가, 어, 프로그램 세팅 그 간단한 입력만으로도 예, 정말 맛있다라는 소리 들을 수 있게끔 여기 다 프로그램 입력이 그, 예, 되어 있거든요.
네네. 아, 네네.
그러면 메인 열은 어떤 게 메인 열이에요?
메인은 할로겐 역이에요.
할로겐이 메인이고 그럼 복사열이 메인으로 들어가겠네요.
네, 네. 네, 복사열이 들어갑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쉽게 그냥 전기 직화라고 그냥 이해하시기 편하게 그냥 설명드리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콩의 열을 직접적으로 근접열로 주는 방식이고, 네, 전도는 없고요. 저희는 드럼이 다 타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드럼 내부에 껍질 서랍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껍질 서랍 저렇게 보시면 네, 껍질이 다 분리가 돼서 껍질 청소만 제, 해주시면 되고 집진기 같은 것들도 필요 없으세요.
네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지금 부자 로스터기에서 신제품들이 많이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어떤 제품들이 있을까요?
네. 어, 지금 출시된 모델은 일 점 팔 가스식 모델하고 옆에 있는 이제 오 킬로그램 가스식 모델입니다.
네. 어, 그러면은 일 킬로그램 모델은 모델이 일 점 팔인가요?
네, 일 점 팔 킬로그램 모델이 이 모-,
그럼 생두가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투입이 되고 원두로서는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배출이 되는 거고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대표님 혹시 그러면은 일 점 팔 킬로그램 가스식은 장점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 가스 버너가 메타파이어 버너로 들어가 있어갖고, 어, 여기 이제 버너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제 게이지를 올리면 게이지화가 이제 숫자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로스터가 조금 더 이제 게이지 조절하는 게 조금 세분화되게 조절이 가능한 게 이제, 이제 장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어, 그러면 이거는 지금 어떤 거를 조절하는 버튼인가요?
가스 이제 화력 조절.
아, 화력 조절을 수치화돼서.
네네. 네네. 네네.
아, 그게 좀 편한 것 같아요. 네, 대표님 방금은 일 점 팔 킬로그램 가스식 봤었고요.
네.
요 모델은 어떤 모델인가요?
어, 이제 저희 이제 비 오백 에스 가스 전기식이 있다고 하면 이제 이, 이 모델은 이제 가스식 모델로 이번에 출시가 된 모델인데, 마찬가지로 이제 전기식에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이 가스식에도 그대로 접목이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그리고 지금 부자의 장점은 전기식도 있고 자동화도 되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가스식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 모델은 혹시 스마트 모델로 나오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스마트 모델이 가스식에 그 다음에 육 킬로그램 정도.
네, 최대가 이제 오 킬로그램까지 투입이 가능한 걸로. 네.
아, 최대가 오 킬로그램고요.
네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로스팅할 때 킬로 단위로 많이 하니까 사 점 팔 킬로그램 정도가 적정 용량이라고 보면 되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 정도.
아, 그럼 그 정도 넣어서 자동화로 배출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네네. 저희가 이제 원두 납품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제 뭐 박스 포장부터 이제 생두 이제 뭐 계란까지 혼자서도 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배출부터 쿨링까지 이제 되는 기능이 있어서 이제 혼자 이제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는 아무래도 그게 장점이지 않을까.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로스팅을 혼자 하면서 포장이랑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아무리 신경을 많이 쓴다 하더라도 이게 가게도 어, 가끔 봐주면서 하다 보니까 배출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네. 그쵸. 네, 맞.
근데 어쨌든 배출이라도 자동으로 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만 하고 있었던 로스터기가 드디어 이제 부자 로스터기에서 출시가 되는군요.
아, 네네. 그 원두 배출구부터 이제 교반기, 이것도 이제 시간을 설정하면 그 시간에 맞춰서 닫히고 멈추고까지도 되니까 그것도 많은 도움이 되죠.
아, 지난번에 제가 한번 부자 로스터기, 저, 저는 이제 뭐 테스터로 지금 계속 연-, 하고 있으니까 영상을 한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투입만 제외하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 화력 제어라든지 그 다음에 쿨러 돌러, 돌아가는 것들, 배출, 모든 것들이 지금 자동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인 매장들이나 아니면은 로스팅이 조금 많은 매장들은 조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아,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 어, 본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스트그린에서 샌드박스를 담당하고 있는 강재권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제가 샌드박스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왔는데 혹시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앱을 이용해 가지고 사용하는 스마트 로스터기고요. 앱 안에서 기기 안에 있는 열과 팬, 그리고 드럼통이 돌아가는 기구들의 그런 세부적인 장, 어, 장치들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앱에 준비되어 있는 프로파일들을 이용해 가지고 로스팅을 해볼 텐데, 현, 어, 지금 사용할 프로파일은 얘가 natural medium roast고요. 기기에 준비된 프로파일에 로스팅 시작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예열부터 이제 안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이드를 따라서 예열을 시작하시게 되면 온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온도가 저장되어 있는 프로파일대로의 온도가 도달되면은 드럼을 넣으라는 안내가 나옵니다. 보통은 이 시간에 드럼에 이제 생두를 넣어서 준비를 하시게 되는데요. 지금은 프로파일이 백 그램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백 그램의 생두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로스팅을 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예열까지의 온도는 기준마다 다르긴 한데 이백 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사 분 정도 걸리시고요.
네네.
로스팅 자체는 십 분에서 십일 분이 걸려서 보통은 통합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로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어, 그러면은 그 샌드박스의 좀 장점, 장단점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네, 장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거를 스마트 기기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까지 했던 프로파일의 히스토리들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네네.
또 그 프로파일들을 스마트 기기로 확인하고 유저끼리 그 정보들을 교환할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그 외에 스마트 기기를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는 이제 좀 섬세하게 그 시간마다의 장치에 대한 설정들이 들어갈 수 있고, 그것들을 좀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
아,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가정용으로 보시, 보는 게 더 맞는 건가요? 아니면
네.
네, 아무래도 생두가 투입되는 최대 양이 백오십 그램인데 저희가 팔십 퍼센트인 백에서 백이십 그램을 권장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백 그램을 이제 원두를 로스팅을 하게 되면은 소실되고 이거 도합해서 마지막에는 팔십 그램 정도 남는다고 보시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양 자체가 아무래도 적다 보니까 가정용이라던가 아니면 샘플 로스팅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고 계시죠.
네네. 아,
네, 이제 로스팅이 마무리가 되면은 안내가 나오게 되고요. 안내에 따라서 이제 드럼을 열게 되면은 가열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장갑, 제공된 장갑을 사용하셔서 드럼을 꺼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드럼을 꺼내시게 되면은 지금 온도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 쿨러로 바로 원두를 꺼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온도가 올라가 있는 원두들을 쿨러를 이용해서 온도를 떨어뜨리게 되고요. 그 외에 샌드박스 내부를 보시게 되면은 chaff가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붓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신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chaff 바지를 꺼내시게 되면은 떨어져 있는 chaff들을 정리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 근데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 이런 정리들도 앱 안에서 안내가 나오게 되고요. 안내를 따라 하시면은 쉽게 이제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샌드박스의 장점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시고 인사하겠습니다.
장, 네.
네.
네. 어, 샌드박스의 장점은 계속 말씀드린 대로 이제까지 만들어 왔던 프로파일대로의 히스토리들을 쉽게 확인하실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고요. 그 정보들도 유저들끼리 공유를 할 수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얘기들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것, 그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스트롱홀드에 놀러 와 있는데 혹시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트롱홀드 마케팅팀 박지현 대리라고 합니다. 네, 지금 저희 스트롱홀드 로스터기에 대해 잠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스트롱홀드 로스터기는 다른 이제 일반 로스터기와 다른 점이라고 하면 저희는 백 퍼센트 전기 로스터기예요.
네. 음,
전기 로스터기이기 때문에 장점이 무엇이냐? 가스가 들어오지 않는 공간에도 설치가 되게 용이하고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네네.
그리고 지금, 지금 여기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머신은 에스 세븐 엑스라고 저희 가장 최근에 나온 모델 에스 에잇 말고 이 용량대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머신이고요.
네네.
X 시리즈의 세븐 모델입니다.
아, 그러면은 혹시 그 스트롱홀드 모델들이 많아, 많잖아요.
네네. 네네.
간단하게 소개 좀 가능할까요?
아, 저희는 지금 이제 S 시리즈와 X 시리즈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S 시리즈 같은 경우는 원래 예전에 초기 모델이었던 에스 세븐 오리지널부터 에스 세븐, 에스 세븐, 뉴 에스 세븐, 그리고 에스 세븐 프로 이렇게 있고요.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모델은 에스 세븐 프로만 S 시리즈에 차지하고 있고, X 시리즈 같은 경우는 에스 세븐 엑스부터 용량대가 다른 에스 에잇 엑스, 에스 나인 엑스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뒤에 붙어 있는 숫자는 용량을 나타내는 거예요?
숫자 자체는 용량이고요.
네네.
네, 뒤에 있는 X에 따라서 여기에 들어가는 기능이 조금 더 추가가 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 소개해 주실 에스 세븐 엑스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에스 세븐 엑스는 최, 고용량, 아, 최대 용량 팔백오십, 최저 용량 백오십 그램의 로스팅 머신으로 일 킬로그램가 안 되는 모, 모델이에요. 근데 일 킬로그램가 안 된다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일 킬로그램가 안 되는데 로스팅이 이게 되냐, 로스터리 카페를 운영하고 싶은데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의 장점은 이제 수동 로스팅에서 드럼 히터라는 게 있어요.
네네.
드럼 히터라는 건 이제 드럼을 감싸고 있는 밴드 히터의 열원인데, 그 뜻은 예열이 굉장히 다시 빨리 된다는 거예요. 예열이 빨리 되면 연속 배치가 더 빨리, 빠르게 진행이 가능하고, 연속 배치를 했을 때 저희가 한 시간에서 네 배치, 많으면 다섯 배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한 시간의 생산량 최대 투입 혹은 칠백 그램을 예상을 했을 때 삼 킬로그램 이상이 지금 생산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아, 그러면 한 시간에 연속 배치를 했다는 가정하에 삼 킬로그램 정도까지.
삼 킬로그램 이상이, 네.
아,
그리고 한 시간 동안 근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해요? 의 앞에서 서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의 가장 장점은 재현성이에요.
네네.
저희가 프로파일, 여기 모드가 수, 수동 프로그램 프로파일이 있는데, 프로파일을 누르시면은 여기 모, 보, 대표님들이 모든 로스팅을 했던 프로파일들이 전부 다 저장이 돼 있어요.
음.
이렇게 모든 프로파일들이 다 저장이 돼 있는데, 이 프로파일을 눌렀을 때 여기 옆에 보이시는 원두 모양을 누르시면은 똑같이 재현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사실은 스마트의 장점은 누가 해도 똑같이 로스팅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게 그대로 구현이 된다라는 말씀이시고, 시간도 한 시간에 삼 킬로그램 이상 할 수 있기 때문에 소형 로스터는 기라고 보기는 조금 애매하겠네요.
네. 그쵸. 근데 저희의 다른 시리즈에 대비해서는 소형 로스터기는 맞는데, 저희는 이 모델은 지금 일 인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또한 로스터리 카페를 이제 운영하고 싶으신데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진입 장벽을 좀 더 낮추기 위해 이 모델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아, 아, 그러면은 카페가 굳이 아니더라도 개인분들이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셔도 괜찮겠네요.
그쵸. 근데 이제 뭐 집에 가정에 설치하기에는 아무래도 전기를 얘는 직결로 연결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조금 가정에서는 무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또
아, 전기 용량이 어느 정도 되나요?
전기 용량이 이백이십 볼트 오 점 팔 킬로와트인데, 네?
네네. 어, 몇 킬로와트요? 몇 킬로와트요?
오, 오 점 팔 킬로, 네, 오 점 팔 킬로와트인데, 네, 가정에서는 조금 어렵기도 하고, 이제 또 냄새나 연기 이런 부분에서 제연기가 설치가 집에 안 돼 있을 경우에 이제 윗집과 아랫집에서 민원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 가정용 로스터기는 이제 저희의 다음 이제 계속 개발하고 있는 단, 단계이고, 지금 이거는 조금 이제 작게, 작은 규모 혹은 이제 일 인 로스터리 매장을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아, 오 점 팔 킬로와트요? 네네네. 아, 가정에서는 좀 어렵겠네요. 음, 네. 아, 네네. 아, 어,
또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시면, 하면은 저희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예, 국가대표 선발전에 사용되고 있는 기계입니다.
네네. 그쵸. 네네네네. 사실 제가 로스팅 대회를 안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스트롱홀드를 다뤄보지 못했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이 있던데, 그래서 스트롱홀드를 사야 된다.
음, 네네. 아, <laughs> 그쵸.
그쵸? 국가대표 선발전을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사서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다.
그쵸. 네. 사서 연습을 해보셔도 좋고, 저희가 또 여러 가지 지금 스트롱홀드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스트롱홀드에 대해 궁금한데 저희한테 직접 물어보기 좀 껄끄러우신 질문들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전국 팔 도에 스트롱홀드를 가장 잘 사용하시는 대표님들 여덟 분을 뽑아놨어요. 그래서 그 ambassador 매장을 찾아가서 직접 실사용 후기를 들어보실 수도 있고, 어, 나는 매장을 운영하지는 않, 않을 건데 너무 궁금하고 사용해보고 싶다 하면은 저희 스트롱홀드 크래커라고 서포터즈가 있어요.
아. 네네네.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매달 생두를 보내드리면 저희 기계로 계속 로스팅을 해보고 서로 이제 프로파일도 공유하고 얘기를 해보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네.
설명 참 잘해주셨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 네. 어, 저희, 저희 머신은 정말 편의하면서도 정말 모든 전문가와 초보자분들에게 다 오픈되어 있는 로스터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정말 궁금하신 분, 저희 기계에 대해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저희가 유튜브 채널에도 많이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 또 뭐 그냥 오셔서 항상 서울에 있으니까 저희는 오셔서 여쭤보셔도 대답 다 잘 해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